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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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타코 있을게요. 이렇게 지붕 먹고 저희가, 아이고 낙하 실수했다. 지붕 먹고, 여러분들 지금 새벽의 기습 그거 크루대항전 연습 준비하는 거 녹화 중입니다.
아,
준비 과정. 다음 지붕 먹고 한 분이 밑에서 송신기 찾아주고 저희는 지붕에서 싸우고, 그 다음에 타쿠님은 거기서 저격 잘 되세요? 안 맞지 않아요? 좀 많이? 좀 저격 힘드시면 일로 와주시고. 어, 세 시 방향, 세 시 방향. 헤드, 헤드 따고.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따고. 지금 타코 계셔주시고, 저하고 어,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있어요. 뒤에 맥주님 뒤에 집중하세요.
아, 개피.
다운 뚝배기. 아, 까비 까비 까비. 딸피 딸피. 지붕에 딸피에요. 크루 대항전을 이기기 위해서 아마 요즘에 좀 새벽의 기습을 빡세게 할 겁니다. 최정예를 뽑아가기 위해서 제가 실력을 발휘해서, 어우 씨. 지금처럼 낙하 실수하시면 죽습니다. 낙하 조심하시고, 상대 지금 지붕 먹었으니까 저거 따야 돼요. 최대한 낙하산은 빠른 낙하를 위해 늦게 피고.
아, 이거 이거 뭡니까? 아이.
아, 또 왜 이래. 아, 아, 또! 아, 또 자살했어. 가서 두 명 다 따고 와버려야겠다. 아, 짜증나. 낙하는 대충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들 그리고 총 쏘시면서 이렇게 G 누르면 수류탄 나가는 거 알아주세요.
에이, 뭐 하십니까 지금?
나, 뭐야!
수류탄으로 다 잡았죠, 한 명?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G 누르면서 <clears throat> 송신기 찾고 있어요 지금 똘끼님. 세 개 남았네. 맥스님 저거 따고
통신기 한 개 남았어.
다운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저거 송신기 깔 까주세요. 저 어머 해드릴 테니까 까세요 까세요. 아, 이거 오류난 송신기라 안 까지구나. 다른 거 일단 찾을게요. 송신기 제가 빨리 찾는 게 낫겠네요.
한 개, 한 개 찾으러 갈게요. 받아, 찾았어요, 저.
하나 남았다. 하나. 하나만 까면 돼.
찾았어요, 찾았어요.
어어어.
찾,
그렇지. 나이스 똘끼님. 저격이다 저격.
일단 제 쪽으로 왔.
일단 송신기 보호해야 되니까 어어 송신기 쪽으로 갈게요. 어디야 어디. 송신기 보호해야 되니까 글로 갈게요. 뭐야, 저쪽 송신기를 안 막으러 오네? 송신기를 정작 막아야 되는데.
그냥 무난하게 뛰어가고 있으면
어, 한 명이 막으러 왔구나. 나이스 똘끼님. 나이스. 이제 전달할 일만 남았다.
나이스, 나이스. 바로 들어갈 거예요.
에임, 저는 이게 편합니다. 에임 바꾸기보다. 어어, 앞에 적, 앞에 적, 똘끼님. 아이고. 다운. 오케이, 이제 전달할게요.
오우, 쟤.
다운.
어, 좋아.
이런 식으로 하면 이기는 겁니다.
Nice, nice, nice.